그때 당시에 그 뜨거운 여름날 6km를 뛴다는 거는 초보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6km를 뛰어야 합격이다. 평균 60점이 넘어야 합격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연결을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6km를 한 번도 안 쉬고 6km 그렇게 뛰기 시작을 했습니다. 6km? 그래, 내가 7km를 뛰면은 여유 있게 붙는 거다. 그러니까는 6km까지 뛸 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한 4km? 한 5km 정도까지 뛰다가 1km 정도, 1, 2km 정도 남았을 때 너무 힘에 부치고 조깅을 멈춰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더 이상, 야, 이게 나는 떨어진다. 왜냐하면 작년에 한 문제 때문에 떨어졌었거든요. 이를 악물고 뛰었어요. 6km까지 무조건. 몸도 좋아지고 혈색도 좋아지고 자신도 붙고, 그러다 보니까 하프 마라톤을 한번 나가볼까라는 생각이 아니라 이제 10km 정도는 뭐 가뿐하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이 스텝만 조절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프 마라톤 불광천이 수위가 많이 높아졌던 때였어요. 당분간은 앞으로 계속 장마철이고 비가 계속 온다는데, 오늘 아니면은 당분간은 조깅을 못 하겠구나, 그런 생각하에, 또는 하여튼 그날은 덥지도 않고 뛰기에 너무너무 좋은, 물론 비는 오지만 뛰기에 너무너무 상쾌하고 즐겁더라고요. 결국에는 좀 무리를 했죠. 거의 15km를 뛰었던 것 같습니다. 강철 다리가 된 것 같은 기분도 들고, 그때는 뭔가 날아갈 것만 같은 느낌도 들고 참 묘했던 것 같아요. 그날따라 계속 뛰고 싶다라는 그런 감정이 몰아쳤었죠. 그래서 달렸습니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그날 한 15km 정도를 뛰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15km 정도, 그러니까 저한테는 무리였죠. 10km까지는 정말 겨우겨우, 되게 뛰던 습관에서 갑자기 50% 이상, 50% 정도를 오버를 했으니 무리가 안 올 수가 없었겠죠. 사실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공인중개사 공부한다는 게. 요즘은 물론 더 어려워졌다고들 하더라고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뭐든지 처음엔 쉽고, 처음 시험은 쉽고, 날이 가면 갈수록 어렵고. 아이고, 드디어 한 북가좌동 디엠씨역에서 한강변까지 거의 2km에서 한 2km가 좀 넘는 거리인데, 도착을 했네요. 여기, 한강은 언제 봐도 아름답습니다. 사시사철 정말 축복이죠. 한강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이쪽으로 성산대교.
저는 디엠씨역 쪽에서 시작해서 불광천 따라 내려와서 한강변까지 와서 다시 이제 성산대교를 지나 양화대교를 지나서 양화진성당 쪽으로 빠져나와서 거기서 상수역 방향으로 가다 보면 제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코스는 이제 그런. 너무 좋죠. 이제 저쪽 저 좀 높은 건물이 보이는 그곳이 합정역이죠. 저쪽이 저 양화대교 넘어가면 당산동, 영등포구 그쪽이 있죠. 이게 억새풀이겠죠. 억새풀 참 멋있네요. 참 그 강가 쪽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바람에 하늘하늘.
저기 자전거 타는 사람 두 사람이 충돌을 했는데 싸우고 있습니다.
당신이 저 앞으로 갔다고 저 앞으로 가길래 내가 그 일로 가서 내가 앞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갖다 받아버렸지 내가 당신 받은 건 아니잖아.
당신 이렇게 돌아버렸잖아요.
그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갔지 당신이 이쪽으로
흔치 않은 일인데요. 아직도 싸우고 있네요. 방금 뒤를 돌아봤는데 갔네요. 가셨네요. <laughs> 두 분 다 다치지 않은 걸로 봐서는 다행입니다. 하여튼 서로 양보한다는 생각으로 차하고 똑같아요. 자전거도.